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 가수 박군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인데요. 박군 씨가 허경환 씨를 롤모델로 뽑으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지난 8일 방송된 SBS 필 당신의 일상을 밝히는가에서는 우리가 궁금한 사람을 만나보는 시간, 당신의 일상을 접속하다 로그인 코너를 통해 박군 씨의 일상이 깜짝 공개가 되었는데요. 박군 씨는 이른 아침 미용실에서 메이크업을 하는 모습부터 라디오 출연, 운동, 보컬 연습 등등 하루 일과를 공개했습니다. 꿀 피부를 자랑하며 자신만의 피부 관리법을 밝히는 등등 관리하는 남자의 면모를 보여 MC들을 놀라게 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박군 씨는 헬스장 관장인 특전사 동기, 트레이너 동생들과 대결을 펼치며 강인한 육체미를 뽐내기도 했습니다. 박군 씨의 특전사 동기는 박군 씨를 보자마자 그의 복근을 확인하려고 했고, 박군 씨는 상의를 탈의한 채 초콜릿 복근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특전사 동기인 박군 씨에게 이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이 연예인처럼 되고 싶다 하는 분이 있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박군 씨는 통영의 아들 허경환 형님이라고 즉답하며 근육이 보디빌더 선수 같지는 않지만 예쁘게 잘 만드신 것 같더라. 근육이 너무 과하면 여자분들이 안 좋아하신다더라 라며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를 듣던 트레이너들은 지금 이 정도는 힘들다, 더 노력해야 된다 라고 조언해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인데요. 박군 씨가 강호동의 밥심에 출연했습니다. 지난 8일 오후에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강호동의 밥심에는 박군 씨와 함께 트롯신이 떴다에 함께 출연했던 선배 가수 김연자 씨와 동료 가수인 나상도 씨가 함께 출연을 했는데요. 이날 함께 출연한 김연자 씨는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박군 씨의 탈락에 대해 당연히 결승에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박군 씨는 처음 오디션 봤을 때부터 1라운드 진출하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생각했다. 연습한 대로만 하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3라운드까지 갔다고 털어놨습니다. 이어 계속되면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늘었고 3라운드에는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더 잘해야지 하다 보니까 긴장이 되었다. 그러다 보니까 실수가 있었고 떨어지게 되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를 듣고 있던 나상도 씨는 진짜 그날에는 안절부절 못했다라고 증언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박군 씨는 MC 강호동 씨를 본 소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강호동 씨는 박군 씨에게 근황을 물었습니다. 질문을 받은 박군 씨는 트롯신이 떴다가 끝난 이후 팬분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셨다. 응원에 힘입어서 열심히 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강호동 씨는 아직 긴장감이 몸에 자리 잡고 있는 듯하다라고 했는데요. 김연자 씨는 박군 씨 그리고 나상도 씨를 바라보며 두 사람 모두 선배를 어렵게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강호동 씨는 박군 씨에게 내가 무서운 거냐? 라고 물었는데요. 박군 씨는 강호동 선배님이 실제로도 무섭다고 들었다. 기에 눌린 듯하다고 말했습니다. 남창희 씨가 특전사 출신이지 않느냐? 귀신도 안 무서울 텐데 라고 하자 박군 씨는 그건 해병대 얘기다 라고 말했습니다. 남창희 씨는 공중 낙하도 했을 텐데 강호동 씨가 무서우냐 라고 했고, 박군 씨는 귀신만큼 무섭다. 기가 있는 듯하다.
나도 모르게 어깨가 처진다 라고 털어놓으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한편 박군씨가 트롯픽 생일상을 받게 된다고 하는데요. 트롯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응원하는 서비스인 트롯픽에 따르면 박군씨는 3월 생일자를 대상으로 한 스페셜 투표에서 이벤트 주인공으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트롯픽의 생일 이벤트는 득표에 따라 서포트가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데요. 5000포인트 달성 시 트롯픽 앱과 웹페이지 메인에 해당 가수의 팝업 축하 배너를 게재하고 25,000포인트 달성 시 해당 내용에 대한 온라인 기사 지원, 5만 포인트 달성 시 생일 당일 서대문역의 초대형 전광판에서의 상영을 지원하며 20만 포인트를 달성할 경우에는 생일이 있는 주간 같은 초대형 전광판에서 상영을 일주일간 진행합니다. 박군씨는 29,924픽으로 419%를 달성해 4단계 투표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생일인 오늘 팝업 축하 배너 게재, 온라인 기사 지원, 당일 서울 서대문역 초대형 전광판 상영, 주간 초대형 전광판 상영 등등 4가지 이벤트가 모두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박군씨 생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의 활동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박군씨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